성남시가 삼 개월 이상 단전 단수 체납자 이천이백구십삼 명을 집중 조사합니다. 성남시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사회 취약계층을 발굴 지원하기 위해 오늘 삼월 오일까지 조사 기간으로 운영합니다. 삼 개월 이상 단전, 단수, 통신비, 건강보험료 체납자 이천이백구십삼 명을 집중적으로 조사합니다. 오십 개 동 행정복지센터의 사회보장정보시스템으로 위기 정보를 확인한 이들입니다. 우편물과 유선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실태 비대면 조사에서 연락이 닿지 않으면 각 동 공무원이 대상자 집을 직접 찾아가 조사합니다. 시는 상황실태 조사 결과를 토대로 기초생활보장수급 대상자로 신규 포함하거나 고용, 금융 관련 기관 서비스를 연계해 맞춤형 지원을 합니다. 사회보장정보시스템에 명단이 오르지 않았어도 오십 개 동 명예사회복지공무원을 투입해 구석구석 복지사각지대를 발굴 지원합니다. 사회취약계층 발굴 지원을 위한 조사는 이 개월 단위로 지속합니다. 복지사각지대 제로화가 목표입니다. 국민의 소리 황지영 기자였습니다.